아, 오, 맛있다. 젓가락질 연습 중. 아, 얘기하기 싫잖아.
아니야.
울어, 오늘 그러면. 눈물 한 번 더 담아. 조회수 노려. 사장님, 이제 아는 체 해도 돼요.
아, 화났어.
<laughs> 보고 계세요?
네.
제목은?
고독한 애주가인가?
와! 정답! 기분이 좋구만.
혼나요?
서울 북가좌동. 비 내리는 주말 오후. 아, 또 오늘 비가 오니까 좋네요. 아, 오늘 또 비 오는 날에 대포집이라 그런가? 여기 옛날 말로 대포집이라고 하나? 대포집에 와서 200g에 9,000원 갈매기살, 볼살도 9,000원, 소주 얼마야? 소주 4,000원. 저거 앞에 그 하얀 거 붙인 거 보니까 원래 3,000원이었나 봐. 제가 눈알이 노랗다는 얘기를 반영을 해가지고 이틀 술 안 먹고 왔잖아. 오늘 위해서 이틀을 눈알을 하얗게 정화를 하고 하얗지? 하얗지? <laughs> 이틀 정화를 시키고 해독, 디톡스, 눈알 디톡스 시키고 오늘 왔잖아.
약을 먹은 게 아니라?
약? 간장약은 늘 먹지. 없으면 못 살지. 저 간장약 먹어요, 매일. 좋은 거 먹고 싶어요. 뭐가 좋은 거예요? 사장님, 저 그 갈매기살 1인분, 볼살 1인분 이렇게 시켜도 돼요?
저희가 하나씩은 양념이 달라가지고.
안 돼. 아, 그럼 일단 갈매기살 2인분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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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윤호 영상 마지막에 실려가는 모습 너무 수치스러웠고, 무슨 그거 있잖아. 왜 예를 들면 그 장례식장에서 되게 나이 많은 그 저기 삼촌이 너무 술 많이 먹어서 아이고 왜 이래 가! 가! 이렇게 해서 뭔지 알지? 아이고 어떻게 해 나를 이렇게 하고서
니들이 날 언제 인정이나 해준 적 있어?
니들이 언제 찾아와서 얼굴이라도 비춘 적 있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쟤 좀 내보내. 얼른 가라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러면서 약간 뭔지 알지? 신발 신을 때 되게 고분고분. 감사합니다. 이거 무슨 찌개예요?
사골 우거지국이에요?
우거지국이요? 오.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되지.
약간 감자탕에 들어가는 그런 우거지 느낌인가? 아, 오, 오, 대박. 와, 야, 씨. 아, 아까 사골 우거지라 그래서 그런가 여기다 밥 말아 먹으면 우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것만 팔아도 대박 나겠는데? 사장님, 저희 소주 한 병 혹시 빨간 거 있어요? 그거랑요. 오늘 같은 비 오는 날은 약간 카스 주세요. 왜냐면 클라우드 먹을까 카스 먹을까 하다가 카스 주세요.
한 방에 해야 돼. 한 방에 해야 돼.
아 맞다. 아, 여기 액세서리야. 눈에 끼고 가야 돼. 가방에 넣어야지. 우! 우와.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다 익었으니까 드셔도 돼요.
아, 바로요? 오, 감사합니다. 야, 좋습니다. 이야.
안 나는 소맥 비율 어떻게 했어?
저는 딱 반 넣고. 원래 이거 두 장 겹쳐서 거기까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맥주를 글씨 바로 아래까지 이렇게. 거품이 좀 나면서 거의 투명하죠? 거의 소주라는 거예요. <laughs> 이럴 거면 왜 폭탄주를 먹어? 아, 오, 맛있다. 아. 오, 진짜 맛있는데? 대박.
살짝 양념을 입은 갈매기살을 초벌을 하니 촉촉한 식감의 불맛까지 입에 착착 감기는 맛이다.
양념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저는 목구멍이 좀 작기 때문에 사실은 1대1로 먹습니다. 그러면 약간 꿀맛이 나죠? 이렇게 먹고 귀엽게 미니어처지만 이렇게. 아, 야, 근데 이거는 항상 싸 먹어야 돼. 엄청 부드럽고 쫄깃하면서 양념 딱 간이 딱 맞으면서 불맛이 확 이렇게 자연스러운 불맛이 확 올라오네.
네?
벌레, 벌레.
되게 여자 같았는데 지금.
벌레는 여자야, 나. 몰랐어? 아니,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뭔가 우리가 쌈을 싸 먹는다는 거는 여기 이 고기의 맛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마늘도 넣고 쌈장도 넣고 하는 건데 이 고기만으로도 완벽한 거야. 뭐야, 리액션이 왜 이렇게 시원찮아?
응, 어 맞아. 어 맞아. 이래야 되나?
아, 리액션 시원찮아. 그러니까 얘기하기 싫잖아.
아니야.
와, 오늘 왜 이렇게 우울해?
비 오잖아.
아니, 오늘 왜 이렇게 텐션이 떨어져 있어?
나도 이렇게 리듬이란 게 있다고.
바이오리듬이 있어? 그러면 나 만날 때 올릴 때 나와. <laughs> 내려갈 때 나오지 말고.
비 오고 차분하고 좋구만 지금.
차분하고 좋지만 방송이 좋겠어?
우리도 맨날 이렇게 날아다닐 수는 없잖아 이렇게.
아, 그런 거야? 그럼 나 오늘 텐션 좀 떨어뜨려도 돼? 울어 오늘 그러면.
아니야, 그게 아니라.
눈물 한 번 더 담아? 조회수 노려? 그래, 근데 비 오는 날은 약간 술 맛이 우울한 느낌으로 먹어줘서 약간 그런 술 맛이 또 있지. 좋은 집으로 이사 가고 싶다. 우리 집 너무 눅눅해. 습도가 65%더라고 집이. 어항, 어항. 건조한 집으로 가고 싶다. 뽀송뽀송한 집.
돈 많이 번 사람.
그러니까 난 이렇게 천막 이렇게 저게 맺혀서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거 보면은 뭐 인생 뭐 있나.
아스팔트 젖는 냄새, 매캐한 연탄불 냄새, 적당한 소음이 어우러지니 이상한 행복을 느끼게 된다. 비의 냄새가 느껴지니 한 잔 술이 더 달다. 더 달콤하다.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는 혼자 와서 고깃집에서 먹을 만하다. 약간 고깃집 오면은 혼자 먹기 좀 뻘쭘하다고 하시는 분 있잖아. 아, 껍데기 한번 먹어볼까? 껍데기가 그냥 다른 집 껍데기보다 좀 색깔이 아이보리색이네.
오, 완전 내 스타일 껍데기다. 껍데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 간이 세지 거의 없는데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 이빨로 씹을 때 이에 약간 들러붙을 것 같다가 떨어져. 탱탱한 게 아니라 쫄깃쫄깃해. 와, 이건 완전 내 스타일. 제가 그냥 보통 그냥 다른 고깃집에서 먹는 그런 껍데기를 되게 안 좋아해가지고 하나만 먹고 안 먹고 하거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고소하다. 맛있다.
주당들은 알 것이다. 지금 this 행복.
와, 여긴 껍데기 꼭 먹어야겠다. 아, 먹어봐. 먹어봐요. 뭐야? 말은 안 하고 그냥 술만 먹겠다 이거야?
드립력이 올라가려면 갈매기살은 어디 부위인지 아니?
아, 그런 거야? 좋아. 조나단.
어?
소설 안톤 체홉 아닌가?
조나단 난 그거 뉴키즈 온 더 블록의 조나단밖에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반영한 것 같아서
이제 됐어? 아, 이제 젓가락 이렇게 해도 되지?
이렇게 먹든 이렇게 먹든 씨.
오늘은 사과할 일이 안 생기길 바라면서 날 빨리 집에 보내란 말이야. 난 라이브도 하고 싶어. 우리 그때 몇 명 들어왔다고?
24명인가?
그래. 지금은 몇 명 들어왔나 한번 보고 싶어.
틀어봐봐, 지금 틀어.
틀어봐. 한번 해봐. 근데 잠깐만 해봐. 잠깐만. <laughs> 뭐 또 찍어?
이렇게 세로로 하네.
그거 봐. 으, 늙은이. 안녕하세요. 정나나님, 딸기밭 사나이님, 50명 돌파했어? 진짜 벌써?
오, 우리 많이 컸다.
우와. 뭐 잘, 오! 70명 돌파래. 100명이라고?
오, 우리 너무 성공했어.
200명 직전이래. 와. 오, 볼살, 볼살. 볼살. 감사합니다.
윤호찌, 윤호찌.
유노야? 누가, 유동씨가 10만 원을. 누난 괜찮으니까 너나 잘해. 윤호야, 10만 원이 무슨. 감사합니다. 자, 어?
200명 넘었어요. 200명 넘었어요.
넘었어? 아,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뭐라고. <laughs> 아, 시그니처나 멘트. 우리 한 잔이들. 아, 이렇게 할까? 멘트. 한 잔이들. 아, 세레나호로. 세레나호는 이렇게 먹어요, 사실.
아, 오늘 과연 옛날에 24명이 들어왔을 때보다 오늘 몇 명이 들어올 것인가에 대해서 그럼 해봐 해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오늘 진짜 지금 361명분이 신기하네요. <laughs> 정말 신기하네요. 예, 너무 신기하고 감사해요. 예. 일단 볼살. 볼살. 아.
인생 뭐 별거 있을까? 맛있는 술과 안주, 맛있는 추억. 그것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잘 살고 있고 잘 살 수 있어요, 한잔이들. 윤호씨, 10만 원으로 맛있는 술 사 먹을게.